십이월 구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 일 장 사 절부터 십일 절 말씀으로 기도할 때 생각나는 사람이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요즘 기도 많이들 하고 계시죠? 예수님 말씀을 심층적으로 정리해 보면 핵심적인 중요 요소가 있잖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두세 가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 이미 다 아시리라 생각되지만 말씀과 기도와 행함입니다. 이 세 가지는 아주 중요한 축입니다. 주님께서는 평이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지만 사실 핵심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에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말씀합니다. 너희가 깨어있어 기도해야 되면 모든 시련과 어려움, 마귀의 시험 이런 것들 다 능히 피하고 우리 주님 영원한 그 앞에 설 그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이해하시겠죠. 신앙의 전제인 멸망을 피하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설 수 있도록 그에 반하는 죄와 모든 것을 파하기 위해서 기도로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고 있으신 거예요. 이렇듯 기도에 소홀히 하면서 믿음 생활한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나 현재도 난 잘하고 있는데 뭐 이렇게 자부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그 판단은 아니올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주님께서 대제사장으로 말씀하신 기도를 하라, 그거에 있어서 세부적인 사항으로 주님의 말씀대로 모든 일에 기도해야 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아주 강조하면서 덧붙여가지고 다른 믿음의 성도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라고 부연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해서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의 말씀하고 더 대동소이한 것 같지만 마지막에 여러 성도들을 위해서 구하라, 도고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대교회 때부터 그리스도인 간에는 서로를 위한 이 도고를 통해서 연합함으로 해가지고 공동체로서의 연대감을 가지게 됐던 거예요. 그 전통이 수천 년이 지나고 있지만 지금까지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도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성전을 이루어가고 있는 거예요. 기도가 아니라면 그리스도인 간에 서로 연합하고 통일될 수가 없는 거죠.
기도할 때 항상 고려해야 할 사항 중에 도고가 있어요. 도고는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라고 해서 처음 사용됐고 한 번만 딱 사용했습니다. 영어로는 intercession이라고 하는 중재나 조정, 알선 또는 다른 일을 위한 기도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사용됐습니다. 다른 일을 위한 기도, 다른 일을 위한 간청, 다른 일을 위한 진정, 이걸 사용한 거예요. 이에 대해서 중보기도는 여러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들에서 도고와 중보를 혼용해 사용해서는 이 가부의 논쟁이 있을 수 있고 현재도 지금 논쟁 중에 있지요. 특별히 사도 바울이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도고라는 말을 자기 이외의 형제들을 위한 그 드리는 이타적인 기도의 의미로 특별히 사용해서 구분한 데에는 사람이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에 합당한 용어를 중보라는 말 다른 말로 선택해서 사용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도고를 함에 있어서 우리가 기도자의 입장이든 아니면 기도 수혜자의 입장이든 고려해야 할 사항이 있어요. 기도자는 도고 기도를 하면서 매우 신중하면서도 책임감 있는 그런 기도를 해야 될 것이고요. 기도 수혜자는 그에 합당한 합심과 동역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수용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기도자가 문자적이나 또는 형식적으로 기도를 한다면 그것도 합당치 않을 것이고, 기도의 수혜자 또한 회피식 기도를 부탁해놓고 스스로는 무관심과 방만함으로 소홀히 하고 있다면 그 또한 적절치 않을 겁니다. 그야말로 혼자 힘으로는 부족함에 그래서 도움을 받고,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지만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고 하시는 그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상호 믿음으로 도고를 부탁한다면 그에 합당한 믿음의 자세를 가져야 할 겁니다. 아무렇게나 시정 잡배처럼 그렇게 주고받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도고할 때 가져야 되는 믿음의 자세로 그럼 어떤 거 있을까요? 사도 바울이 기도할 때마다 생각이 나서 특별히 기도하는 성도 중에는 빌레몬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빌레몬서 일 장 사 절 이하에 내가 항상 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하면 주 예수와 및 여러 성도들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내가 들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이 빌레몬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했던 이유가 있어요. 그를 기도할 때마다 그가 생각나게 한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그는 성도를 사랑하고 믿음에 굳건히 서 있음을 기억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런가 하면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일 절 이하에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는데, 우리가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라고 말씀합니다. 너희들의 그런 믿음의 행위들이 나로 하여금 기억하게 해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기도할 때 생각이 난다는 건 그 특별하기 때문일 것이죠. 그런 평소에도 끊임없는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일 거예요. 그 사람 생각이 나요. 기도하려면은 아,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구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참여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주의 일에 봉사와 수고에 힘쓰는 것 때문에, 주를 위해 희생적이고 봉사하는 그런 행함이 있기 때문에, 그런 등등의 선한 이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도할 때마다 그가 생각이 나서 그를 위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아무렇게나 살면서 자기 세상 일은 자기 마음대로 하면서 기도하는 데는 쉬워서 종놈시키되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남한테 책임을 넘기고 자기는 방만하게 누워 자겠다, 안 된다는 거예요. 기도할 때 특별히 기억되어 기도할 수밖에 없는 이들이 돼야 되는 거죠. 기도에 특별히 기억된 바 되는 사람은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말씀 아니겠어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그 서신에서도 보면요, 빌립보 일 장 사 절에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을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수고하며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모든 선, 선교 사업에 참여하고 그랬던 걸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이처럼 기도할 때마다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있는데 그를 위해서는 기도하지 않고서는 기도를 끝낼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할 때마다 그를 빼놓을 수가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일 장 사 절부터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빌립보 교회의 교인들을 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따뜻하고 아름다운 이유를 기록되어 있는데 한 번쯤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은 착한 이들이었어요. 육 절의 말씀에 그들은 사도 바울의 복음사역으로 인한 고난에 자신들의 일처럼 여기고 물심양면으로 열심히 참여했습니다. 칠 절 말씀. 그들은 사도 바울에 대해 사랑이 아주 특별했죠. 구 절 말씀. 그래서 빌립보 일 장 십 절로 이하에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그리스도 예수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는 뜨거운 마음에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를, 그들을 위해서 도고했던 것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도고 기도를 해준다면 어떤 이유로 해서 그럴까 한번쯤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때 기도가 응답될 것입니다. 나는 가서 딴청 부리는데 당신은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렇게 이웃의 형제에게 부탁할 수 있겠습니까? 나도 열심히 하는데 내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좀 도와달라는 그런 마음으로, 합심해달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부탁드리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 성도님들께서는 이 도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우리 사람이 무슨 힘이 있겠어요, 아버지? 우리, 우리 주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인한 기도뿐이죠. 아버지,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그가 어떠한 이해야 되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생각하고 그 대상이 될 만한 그런 믿음과 행위를 갖는 그런 저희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주여 주의 이름에 열심을 내고 주의 뜻대로 살기를 마음에 작정하고 어찌하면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는 건 사는 삶에 있어 내 힘으로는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형제들의 도움을 위해서 도고를 간구하는 그런 가운데 있는 저들에게 인도해 주옵소서. 병고에 있습니까? 마땅히 도고가 필요한 우리 형제들 기억하옵시고 그들을 치료하시고 역사해 주셔서 성령의 주님 기름 부으심으로 권능을 덧입혀 주심으로 깨끗게 치료하시고 아버지 치료의 광선을 비추시며 치료하는 하나님께서 친히 수술하시고 또 이제 다 도려내셔서 또 모든 악한 것은 다 도려내 없애해 주시고 저들 악한 마귀 틈탔으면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다 씻어서 깨끗이 청결하게 하시고 아버지 그들이 새살이 돋고 새 힘이 나고 새로운 능력을 힘입고 힘을 얻어서 아버지 강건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낙심 가운데 있어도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지만 그래도 오직 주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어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들 기억하옵소서. 그래 일어서서 다시 걸을 수 있도록 아버지 힘을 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새로운 일을 놓고 희망은 있으나 주님 어려움이 가운데 있어서 주 앞에 간구하며 갈 길을 인도 안 받기를 구하는 그 기도에 아버지 들어주셔서 소원의 간구를 이뤄 반드시 저가 속히 이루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역사해 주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은혜 안에서 모든 그리스도인으로서 한 묶음이 되어서 통일되고 연합되게 하시니 감사하고 우리가 한 사람으로는 약하나 두 사람으로서는 끊어지지 않는 동아줄같이 강한 이들이 되어서 악한 마귀 역사 다 주님 무너뜨리고 오직 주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에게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